일단 슬레이트부터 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니쥬.
안녕하세요, 하니쥬입니다. 자, 오늘 먹을 것은 블랙킹 타이거 새우랑 대게 맛있는 대게입니다. 영덕 대게예요. 오늘 이 음식은 주스님인 담님과 트위치 스트리머이자 유튜버인 하느르님께서 후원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 이 새우랑 대게를 구워 먹을까 쪄 먹을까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 그냥 쪘습니다. 네, 저도 살쪘습니다. <laughs> 그러면 먹어볼까요? 아, 원래 이 대게는 쪄서 왔는데 냉동 보관해서 지금 바로 먹을 수 없고 한번 쪄야 돼요. 근데 비주얼 때문에 같이 놨고요. 새우는 한 10분 전에 쪄가지고 새우 먼저 먹도록 할게요. 저기 태어나서 처음 먹어봐요. 근데 머리가 와, 거의 뭐 몸통만 해요. 진짜 크죠? 개포크라는 걸 주더라고요, 대게에서. 이걸로 이따가 똥 빼낼까, 똥. 어우, 잘 익었다. 아주 잘 익었어요. 껍데기를 한번 까볼까요? 오. 이야. 와, 이만해요? 산만하진 않아. 이거를 똥을 빼줘야 되는데 똥을 찌기 전에 빼면은 빼기 쉬워요. 이야, 등 쪽에 알이 엄청 뱄어요. <gasps> 이야. 자, 응가를 어쨌든 그거를 발라낸 모습이고요. 저는 소스를 이렇게 준비했어요. 칠리 갈릭 디핑 소스랑 초고추장. 갈릭 디핑은 제가 직접 만들었어요. 유튜브 보고 만들었는데 되게 맛있더라고요. 어쨌든 맛있게 먹을게요. 일단은 가장 기본인 초고추장. 와, 맛있다. 이게 한 입 베어 물었는데 새우 한 두세 마리를 껍질 깐 다음에 먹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진짜 이게 양이 많다. 튼실하네요. 칠리. 아, 칠리가 완전 제 취향이에요. 갈릭 버터. 맛있어. 갈릭도 맛있다. 아, 맛있어. 아, 진짜 맛있다. <laughs> 와, 말이 필요 없다. 와, 너무 맛있어요 진짜. 왜 블랙타이거 새우라고 하는지 알겠어요. 진짜 맛있어요. 태어나 제가 처음 먹어보는데 따봉 따봉 진짜. 와, 살이 엄청 많아요. 우리가 먹는 진짜 일반 새우랑, 와, 이거 먹으면서 약간 목이 좀 마르더라고요. 하나 좀 시킬게요.
웨이터, 여기 스프라이트 하나 주세요.
여기 있습니다, 손님.
고마워요, 웨이터.
손님, 이거 혹시 영덕대게인가요?
아, 예, 맞습니다.
아, 근데 손님, 이 영덕이 무슨 뜻인지 아시나요?
경상북도 영덕이 대게가 유명해서.
아닙니다.
웨이터, 저 지금 말하고 있는 그럼 뭔가요?
잘못 알고 계십니다. 영덕은 젊은 오리라는 뜻입니다. <laughs>
하니쥬.
아, 좋다. 또 하나 먹어볼까요? 아, 근데 이거 진짜 맛있다. 와, 엄청 맛있어. 아, 머리 진짜 맛있네요, 머리가. 아, 생긴 건 별론데 진짜 맛있어요. 하나 또 먹어볼까요? 와, 근데 너무 맛있어요, 진짜. 이거 제가 만든 갈릭 버터도 진짜 맛있는데 그냥 다 맛있어요. 와, 아, 진짜 맛있다. 와, 왜 이렇게 맛있지? 아, 너무 맛있어. 맛있어.
별로야. 개인적으로 타이거 새우는 칠리 소스랑 갈릭 디핑 소스가 제일 잘 어울립니다. 듬뿍 찍어가지고. 이제 하나 남았네요. 블랙타이거 하나 남았으니까 블랙타이거 N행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불 블링 블 맛있어. 뭔가 살짝 덜 익은 느낌이라서 이 머리랑 대게랑 같이 쪄오도록 하겠습니다.
뭐라고 부를게 뭐라고 하든지.
대게를 쪄와서 김이 모락모락 나죠? 뜨거워서 지금 바로 먹지를 못할 것 같아서 저는 잠깐 유튜브 좀 보다가 와!
하니쥬.
대게를 이렇게 혼자서 한 마리 먹는 거는 태어나서 처음인 것 같아요. 태어나서 처음 하는 게 많죠? 어제 태어났나? 근데 게살이 간이 있네. 제가 지금 두 번 찐 거거든요. 왜냐면은 처음 왔을 때 쪄서 오고. 맛있다. 게살이 부드럽다. 약간 맛이 무슨 느낌이냐면 뭔가 엄청나게 비싼 맛살 맛이랑 진짜 비슷해요. 그러니까 뭔가 굉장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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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급진 맛살 먹는 느낌? 되게 맛있어요. 약간 살이 와, 그죠? 요거를 갈릭 소스에 찍어서
HANIJU.
안녕 친구들, 난 대게야. <laughs> 난 되게 맛있어. <laughs> 아, 아파. 다리가 너무 아파.
왜 이러는 걸까요?
오, 살이 이렇게 빠지네. 우와. 아, 다리는 먹을 게 많겠죠? 아무래도 크니까. 오, 이야, 살이 쏙 빠지는데? 아, 오, 이거 보세요. 살이 아주 그냥. 오, 초고추장. 대게는 초고추장이 더 어울립니다. 살 여기도 많이 들었는데 제가 뜯으면 이렇게 왜 자꾸 떨어지는지 모르겠네요. 초고추장 살짝 찍어서. 맛있다. 아, 찔렀어. 아.
HANIJU.
약간 그 내장 특유의 비린 맛이 있어요. 내장이랑 김가루 넣고 밥이랑 비볐습니다. 이렇게 먹으니까 먹을만하다. 내장만 먹을 때 좀 그랬는데 이렇게 비비니까 맛있네요. 아, 오늘 먹방은 여기까지고요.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찡긋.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시고 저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안녕. 찡긋.